안녕하세요, 아건입니다. 지난번 메가맨x1에 이어서 오늘은 메가맨x2를 시작해 보려고 해요. 루키 헌터 모드는 초보자용 모드로 정말 자신이 컨트롤 자신 없다, 아니면 조금 어렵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오프닝은 스킵해 주시고 역시 키 설정을 바꾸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스타트. 바이크를 타고 나오는 X. 그냥 빠르게 잡고 지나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지나가 버리고 나머지는 죽이고, 얘도 트리고 트리고 또 트리고 적당히 맞으면서 넘어가고, 여기는 빠르게 올라가서 얘도 무시하고 지나가겠습니다. 프롤로그가 진짜 정말 쉬워요. 벌써 다 왔어요. 에너지도 안 먹겠습니다. 프롤로그에 로봇이 나오는데 얘가 덩치와 안 맞게 굉장히 쉬워서 잘 깼습니다. 너무 쉬워요. 그냥 가만히 서서 점프, 점프샷, 점프샷, 점프샷만 해도 쉽게 깰 수가 있는 프롤로그 스테이지였습니다. 메가맨 1 때 프롤로그는 되게 귀찮았는데 여기는 지금 나온 얘네들이 정말 까다롭습니다. 좀 랜덤적인 요소도 있어가지고 X 헌터, 이레귤러 헌터 이렇게 말하는데 얘네가 정말 귀찮습니다. 세이브는 그냥 넘어가시고, 저는 처음에 여기를 먼저 가요. 왜냐면 아이템을 그냥 먹을 수 있어서 뭔가 여기는 아이템을 먹는 게 좀 까다로워요.
메가맨x2는 조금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지역도 많아서 처음에 얘를 보면서 위쪽으로 데리고 옵니다. 여기까지 데리고 오시고 타고 위로 올라가시면 서브 탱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를 또 여기에 목숨이 있는데 뭐 안 먹으셔도 됩니다. 대충 여기는 진짜 빠르게 빠르게 올라가서 저거는 무시하고 빠르게 올라가줍니다. 대시 점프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얘를 빠르게 잡고 하트를 먹어줍니다. 그러면은 저거에 맞아요. 이렇게 에너지를 먹고 기다려줍시다. 그리고 이동해줍니다. 그리고 이런 게 있는데 여기는 얘가 부딪히면 이렇게 뚫어줍니다. 저 위쪽에는 엑스헌터로 가는 길이 있는데 아직 열리지 않았으니 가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clears throat> 다람쥐가 나오는데 굉장히 껄끄러워서 하나하나 잡아주면서 가겠습니다. 쏘고 날아가고 아이고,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벌써 보스 스테이지로 왔어요. 생각보다 진행이 빠르게 올 수 있는 게 아까 그 X 헌터들 그 세 명이 좀 까다로웠는데 처음에 못 맞춰주시고 벌써 또? 패턴이 거의 점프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렇게 불쏘기, 점프하기, 체력이 웬만큼 달면 이렇게 머리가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잘 피해주시면서 약간 쏴주시면 쉽게 깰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쉽게 깼죠? 쉽게 하기엔 너무 많이 맞긴 했는데, 또 친구는 불 쓰는 것처럼 이렇게 불을 씁니다. 불. 스피드 버너 라고 하네요. 세이브 할걸. 저는 다음에 여기를 가요. 왜냐면 여기에서 또 서브탱크를 하나 구해서 서브탱크를 쓰면서 엑스헌터를 쓰는 게 조금 마음이 편하고도 할까? 걔네들이 꽤나 여기에 이 위쪽에 하트가 하나 있습니다. 먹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거 구슬을 깨도 되는데 그냥 쭉 진행하겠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여기 붙어서 여기서 대시 점프를 이용해서 올라오면 여기에 보너스가 있고 이 위쪽에 서브탱크가 하나 있습니다. 서브탱크 먹고 가겠습니다. 이 아래쪽은 이레귤러 헌터가 있는 지역인데 지금 열리지 않았으니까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찾고 이제는 이 스테이지에서 먹을 아이템이 하나도 없어서 바로 보스까지 달려가면 됩니다. 사실 이거를 이렇게 바꿔주시면 날씨를 바꿀 수도 있어요. 이제 다 왔습니다. 얘를 쭉 잡고 얘 잡고 얘만 잡으면, 아이고, 좋은, 또 잡네. 보스 스테이지입니다. 이 보스 스테이지의 약점은 불은 아닌데 약간 좀 불로 잡는 게 좀 편해요. 왠지 모르겠는데 기분 탓인지. 엑스버스를 잡아도 되고 나중에 보스룸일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불로 이렇게, 아이고, 번개를 쏩니다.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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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불로도 빠르게 편하게 잡을 수 있어서 불로 잡았습니다. 이번에도 영상은 두 번의 보스씩 끊을 거고요. 두 개의 보스를 잡으면 이 이레귤러 헌터들이 이제 활동을 시작합니다. 뭐라 뭐라 하는데, 그리고 박사님과 얘기를 합니다. 저도 그리고 제로가 지난번에 죽었잖아요. 제로의 파츠를 걔네가 가지고 있다고 그래가지고 엑스 헌터들이 빨리 잡아서 제로 파츠를 구하자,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게 맵으로 왔을 때 이렇게 이레귤러 헌터들이 나와요. 얘네를 잡으면서 가야 돼서 되게 좀 짜증난다고 해야 되나? 왜냐면 얘네가 랜덤적인 요소가 있어요. 지금도 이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에 있잖아요. 그렇게 이렇게 얘네를 잡으면서 가기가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다음에는 아마 이 스테이지로 가겠네요. 나비 스테이지로 가게 될 텐데, 저는 원래는 여기로 가는 걸 좋아하긴 해요. 하지만 이 엑스헌터들을 잡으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메가맨x2는 동선이 꼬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불의 약점과 지금 이 선인장? 나무의 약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편해졌기도 하고, 서브탱크 두 개를 그래서 제가 가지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얘네를 잡을 때 서브탱크를 쓰면서 잡는 게 편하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까지 메가맨x2 첫 번째였고요. 다음에는 나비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